네, 안녕하세요. 어, 영화배우 겸 기타리스트 노경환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제가 평소에 해보고 싶었는데 그 후배 기타리스트 중에 김범준 군이라고 있습니다. 이제 이 친구가 국내 기타리스트 중에 rack 프리앰프가 가장 많고, 그래가지고 오늘 어, 이 후배 기타리스트 작업실에 방문을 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 여러분들 스피커 시뮬레이터 아시죠? 다이렉트로 연결해서 사운드 테스트도 같이 해보고, 그리고 이제 이 작업실이 이제 이 친구가 옮기고 제가 한 번도 못 와가지고 오늘 구경 겸 해가지고, 네, 오늘 여기가 그 분당 바로 옆에 경기도 광주 오포읍 신현리라고 하는데, 주소가, 주소 들으면은 한 다섯 시간 가야 될 것 같은데 집에서 한 삼십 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. 네, 이렇게 왔는데, 네, 여기 뭐 되게 큰 어떤 건물의 일 층입니다. 일 층. 어, 네, 마침 아무도 없네요. 네, 한번. 어, 야, 네. 이게 바로 기타리스트의 방이죠. 네. 여기 보니까 뭐, 마샬 빈티지 모던, 제이씨엠 팔백, 네, 요런 거 뮬에서 중고가 굉장히 비쌉니다. 예. 그리고, 예, 역시 여러분들 이거 아시나요? 오늘 테스트 한번 해볼 건데, Mesaboogie Studio Preamp라고 굉장히 명기입니다. 이거. 이게 이제 투 채널도 있고, 이거는 이제 원 채널인데, 이것도 뭐 드라이브도 많이 먹고, 어, 중고가도 꽤 비싸죠. 아, 그리고 이제 오, 티씨 일렉트로닉스 이게 지포스입니다. 아, 네, 이것도 뭐 굉장한 명기죠. 뭐 코러스랑 delay 같은 거 되게 좋고, 어, 근데 이게 더 명기입니다. 네. Custom Audio Amplifiers 맞나? 네. 저기 우리들은 흔히 이제 쓰리 플러스라고 얘기하는데 쓰리 채널로 돼가지고, 여러분들 그 토토 아시죠? 스티브 루카서가 써서 굉장히 유명해진 프리앰프입니다. 이게. 어, 제가 생각할 때는 오늘 요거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, 요 밑에는 이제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. Torpedo Live라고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이렉트로 연결을 해서 컴퓨터에다가 이제 쏠 수 있게. 이것도 이제 뭐 중고가 한 팔, 구십, 한 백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고, 요거는 코르그 튜너인데 rack 날개가 자주 부러집니다. 그래서 좀 힘든 거예요. 그리고 퍼먼, 요 파워가 있고, 요거는 라인 식스 거 옛날 명기인데 모드 프로라고, 여기 modulation들, 네, 아, 굉장히 화려하죠. 네, 여기 또 tri chorus가 나름 또 꽤 예뻐요. 그래서 뭐 옛날 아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찾는 것들이고, 이거는 이제 렉시콘의 엠피엑스 원 해가지고 리버브 계열 이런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또 명기가 또 있네요. 저도 자주 쓰는 건데 복스 톤랩.
네, 코러스랑 delay 굉장히 좋습니다. 중고 십오만 원에 살 수 있는데 십오만 원으로 녹음 한 프로만 띄면 바로 본전 뽑을 수 있는 이펙터. 얘도 명기죠? 오, 보스 컴프레서 씨에스 쓰리 굉장히 잘 눌러줍니다. 또 명기가 있네요. 이벤타이드 에이치 삼천. 요, 요즘 분들은 잘 모를 수 있는데 옛날에 천구백팔십 년대, 구십 년대 미국 팝음악에서는 필수적인 이펙터였습니다. 여기 요 안에 한 두어 가지 소리 정도가 harmonizer랑 뭐 코러스 계열, 뭐 리버브도 굉장히 좋고, 하여튼 이것도 뭐 지금도 중고가 백만 원 이상 되는 거고, 이게 또 명기죠. 씨씨 이이구공. 요거 two rack인데 delay밖에 없어요. 근데 저도 최근에 어, 멀리 인천에 가서 득템을 해온 이펙터인데, 어, 저는 뭐 지금도 이게 최강의 이펙터가 아닐까. delay. Delay 하나만 two rack. 중고가 백이십만 원 정도 됩니다. 네. 네, 여기, 어, 여기 또 하나 있네요, 좋은 거. 아, 이것도 죽입니다, 이거. 메사, 메사 레코딩 프리앰프라고 다이렉트로 갈 수 있고, 진공관이 여섯 개인가 여덟 개 들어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소리를 내줍니다. 예. 여러분들, 어, 여기 주인 없을 때 와서 싹 들고 가면은 제가 봤을 땐 벤츠차 중고 정도는 가볍게 뽑을 수 있지 않을까. 예, 뭐 굉장히 탐나죠? 어, 저는 이렇게 찍고 있지만 그냥 다 들고 튀고 싶어요. 아, 굉장히 좋습니다. 어? 아이고, 예, 아, 아이고.
어, 깜짝이야.
아유, 방주인 오셨네요. 아, 안녕하십니까.
아, 형, 이거 어떻게 들어오셨어요?
네. 어? 훔치러 들어왔지.
에?
<laughs> 자, 인, 인사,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아니, 비밀번호 어떻게 하셨? 네, 안녕하세요.
자.
여러분 안녕하세요. 기타리스트 김범준입니다.
네.
반갑습니다.
네, 되게 동안인데 사십 대 기타리스트예요. 네, 아, 반갑습니다. 아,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반갑습니다. 오늘 구경해봤는데, 요거 악기들 다, 이게, 저기 우리 와이프분이 다 알고 계시죠?
네, 뭐 아는 것도 있고 모르는 것도 있고.
혹시 공인인증서는 가지고 있나요? 본인이?
아, 네, 뭐
이게 공인인증서가 없으면 이게 불가능한 이게 세팅인데, 아, 부럽습니다. 네. 아, 그리고 아까 처음에 없었는데 중요한 프리앰프를 하나 빼먹었습니다. 오늘 테스트 해볼 건데, Egnater라고, 네, 극악의 앰프죠. 이게 뭐냐면 이렇게 채널별로 네 개가 돼 있고, Egnater는 사람 이름입니다. 그래가지고 Egnater라는 사람이 락트론에서 이것도 한 솔직히 얘기하면 한 이십오 년, 삼십 년 전인데 일, 이, 삼, 사로 해가지고 매우 자본주의적인 클린 톤부터 극악의 헤비메탈 톤까지 해서 나올 수 있는 거고, 얘도 여러분들 뒤쪽에 진공관이 막 징그럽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얘랑 오늘 테스트할 게 얘랑 어, 쓰리 플러스 그거랑 어, 제 거 있습니다. 마이클 솔다노가 만든 보라색 솔다노 해가지고 세 개를 테스트해서 어, 이런 Torpedo와의 조합을 통해서 요즘은 솔직히 뭐 앰프 miking 많이 안 하고 다이렉트 환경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했던 부분이라서 오늘 유튜브 촬영할 겸 해서 저도 어떤 소리가 나올지 굉장히 궁금합니다. 이거를 세 개를 어떤 드럼 샘플에다가 놓고서는 똑같은 리프를 쳐가지고 어떤 소리들이 나오는지, 그래서 좀 이큐 값은 그래서 다 열두 시로 놓고 해가지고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 합니다.